아, 왜 이렇게 덜 잘생기게 나와 이거 카메라가. 아, 이렇게 안 찍히냐 이렇게.
아이, 니주로 뭐하고 있어?
예. 아, 좀 셀카 좀 찍고 있었습니다.
아이고, 누가 요즘에 셀카를 그런 식으로 찍나? 셀카봉으로 찍어야지.
셀카봉 있으세요?
아, 오늘은 뭐 3번 셀카봉으로 한번 찍어볼까? 그래, 아유, 좋았어.
어이구, 황금 셀카봉!
싸길래 세트로 한번 사봤어.
우와! 나이스 인증샷!
아, 잘 나오네.
야, 잘 나왔습니다. 잘 나왔습니다.
아이고, 역시 3번이 잘 나와.
와, 대단하십니다, 정말.
그래. <laughs> 아이고, 그 손에 들고 있는 건 뭐야?
아, 이거 요즘 제가 읽고 있는 책인데요. 워렌 버핏이 쓴 책입니다.
워렌 버핏?
네.
그 사람이 누군데?
아, 세계적인 투자의 귀재인데 이 사람이 투자하는 것마다 다 대박이 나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.
그래?
네.
재산이 얼마나 되는데?
10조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10조?
네.
망했어?
막 10조.
남의 돈은 잘 불려주면서 자기 돈 관리 못하나 보네. 그 사람 자산 관리하지 말고 우리 집 정원 관리나 하라 그래.
아, 정말 대단하십니다.
<laughs> 아이, 대단하게.
아빠!
아이고.
Let me take a selfie. 아빠!
남이다. 거기서 얘기해. 거기서.
<laughs> 아빠 왜 그래?
아, 남이다. 남이다. 아이고, 오늘은 또 무슨 일이에요?
아빠, 나 이제 돈 쓰는 것도 지겹고 프랜차이즈 사업이나 하려고. 욕쟁이 할머니 음식점 어때?
괜찮지? 어디 달라고?
미국 할렌가.
갱스터들이 울거리는 그 할렘가에서 욕쟁이 할머니 집을?
응.
걔들이 욕을 알아들으면 어떡하지?
그게 포인트지. 너도 나도 소문 듣고 찾아올 거 아니야.
아니, 맨손으로 올 것 같지 않은데. 긴 거 하나씩 들고 오지 않을까?
아, 아빠 하고 싶어, 하고 싶어.
아, 아가씨 안 됩니다.
아이고, 참나.
너무 위험해서 안 됩니다.
나 신경 끊어. 야, 나 너 같은 애들 잘 알거든? 나 같은 부잣집 상속녀 꼬셔서 어떻게 팔자 고쳐보려는 거 아니야? 맞지? 맞잖아. 왜 말을 못해?
<laughs> 제가 웃겨서요. <laughs> 아, 진짜 죄송합니다. 아, 진짜. 아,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? 굉장히 창의적이시네. <laughs>
나도 웃겼다. 귀여워.
저 내 귀 좀 가만 냅둬 진짜 못해먹겠네 진짜. 아유.
잠깐! 야, 너 남이다한테 뭐 하는 거야?
그건 뭐야 저건?
남이다 남자친구다.
남자친구는 무슨 너처럼 나 꼬셔서 팔자 고쳐버렸네야. 야, 10억 줄게 꺼져.
너 돈 때문에 만나는 거 아니야. 그 말 못 들은 걸로 할게.
합격. 테스트했는데 통과했어. 자, 뽀뽀.
그 말 못 들은 걸로 할게.
야, 못 들었어? 다시 말해줄게.
야, 남이다, 어디가?
야! 야!
남이다! 아이고, 우리 작은 딸 마르다는 언제 오나? 어?
아빠!
아이고, 아이고,
마르다 왔어요.
아이고.
아이고, 누가 봐도 초등학생인 우리 작은 딸 마르다.
아빠, 마루다 명품 책가방 사줘.
어?
아니, 친구들은 다 명품 한 개씩은 있단 말이야. 나도 명품 사줘.
명품? 너 어디서 그런 못된 거 배웠어? 명품 관사죠 그랬어야지.
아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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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세요, 나오세요.
네 무게를 안 웃겨 치사시게 저걸로.
아, 이러시면 안 됩니다.
어이구 그래.
아이고, 왜 이렇게 뭐, 아이고, 아.
아, 무서워.
왜 무서워요?
발목에 혹 있어. 아, 죽으려나 봐. 사람 아니야.
이거는 혹이 아니라 복숭아뼈, 복숭아뼈.
복숭아는 먹는 거고. 먹고 싶다.
어머, 복숭아뼈 얘기하니까 복숭아 먹고 싶어요?
뼈해장국 <laughs> 들깨가루를 스르륵 뿌려가지고 <laughs> 먹고 싶다.
아니 무슨 초등학생이 들깨가루를 뿌려? 야 마르다! 이상해지. 어?
학교 다녀왔습니다.
아이고. 그래, 우리 사랑하는 아들, 너 내 아빠를 봤으면 인사 좀 똑바로 해라.
저기 아빠, 저 학교 축제 때 초대 가수로 블랙 아이드 피스가 뭐예요?
야, 이 녀석아, 블랙 아이드 피스가 얼마나 유명한 사람들인데 그래. Boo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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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et it get boom boom boom.
됐어요. 저 G.O.D로 해주세요.
이 자식이! 네가 거지야! 어디 다 늙은 남사당패를 불러? 어머님은 짜장면이 싫다고 하셨어. 지금 박준형은 그 어머님 나이가 됐어. 너 안 되겠어. 벌로 뒷마당에 있는 뽀삐 산책시켜.
어떻게 코끼리를 산책시켜요?
어, 너 부른 거 아니야?
됐어요. 저 아빠 금고에 있는 금 한강에 다 갖다 버릴 거예요.
뭐? 안 돼! 그거 버리지 마! 그거 다 버리면 한강물 다 넘쳐! 돈 있어도 억수로 힘들다.